그 다음에 서포트 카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트 카드. 제가 미래시 설명할 때 단법도 아깝다라고 말은 한 애들이에요. 이쁘고 귀엽지만 단법도 아까운 이종 서폿이에요. 이게 왜 그런지는 탄호이저를 찾는다고요? 역시 가짜 사랑? <laughs> 아니 뭉뭉이가 아까운 게 <laughs> 아니 뭉뭉이 카드가 진짜 이거 이거 참 실몽이 큽니다. 아, 실몽까지. 근데 실몽 잘 지었다. 와, 라임 좋은데요? 먼저 엘콘드르 파사. 레이스 보너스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은 성장률이 그렇게 좋지가 못한다는 건데 스피드 보너스도 없고 파워 보너스조차 없어요. 그러면 굳이 얘를 쓸 이유가 뭐가 있죠? 차라리 SR 어드마이어 베가가 더 좋다는 거죠. 답 나왔죠? 게다가 스피드스터를 주긴 하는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스피드스터 파이모션 쓰면 되니까. 장점이 있다면은 에콘드르 파사를 쓰면은 뭐 파인모션을 말고 다른 걸 써도 된다? 뭐 그런 느낌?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소지 스킬, 뭐 빠져나갈 준비, 선행 직선, 정면 순부 이런 세 개 좀 유효로 볼 수가 있고, 연속 이벤트를 보시면은 첫 번째는 근성, 두 번째 연속 이벤트에선 위에 거는 성공 시의 컨디션이랑 스킬 포인트 상승을 하고 실패 시엔 체력이 깎입니다. 아래 선택지는 777 증가를 하고요. 스피드 7, 파워 7, 근성 7. 그 다음에 연속 이벤트 세 번째는 둘 다 스피드 스타를 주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비추천, 뽑을 필요가 없다. 우정 보너스가 5가 넘네요. 자, 이어서 마지카의 탄호이저 지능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처음에 얘가 뭐였냐면은 인연이 100일 경우에 지능 우정 회복량이 플러스 5가 증가를 해요. 그래서 일반 지능 카드는 5밖에 증가를 안 하잖아요. 지능 그 우정 트레이닝 할 때. 근데 탄호이저는 체력 회복량이 더 증가를 합니다. 그치만 이게 과연 도움이 될까였죠. 뭐 사실상 그렇게 도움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말 들어보면은. 그래서 트부도 없고 스피드 보너스, 지능 보너스는 가지고 있지만 특기율도 없고, 그래서 솔직히 특기율이 한 100 정도만 됐어도 얘를 써서 고점각 보려는 사람 있지 않았을까, 좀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지능 훈련치는 일단 스피드 8에 지능이 18이 증가를 하고요. 뭐 일반적으로 봤을 때 나이스 네이처는 7, 21에 비하면은 상당히 낮은 수치고, 파인모션에 비하면은 비교할 것도 안 되지만 파인모션이 지능 8에 스피드 8에 지능 20인데 탄호이저는 스피드 8에 지능 18으로 지능이 하나 낮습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단점이 레이스 보너스가 5밖에 안 돼요. 너무 낮죠. 너무 낮아요, 레이스 보너스가. 그리고 탄호이저 카드에 장점이 하나 있긴 합니다. 바로 텐션 오르는 데란 스킬을 줍니다. 여러분들이 논서걸 배우려고 그 레스 보너스 5짜리에 무게추 비진 들고 가잖아요. 그 대신 탄호이저는 좀 다르게 논스톱 걸 들고 가는 대신에 텐션 오르는데 무게추라고 좀 보시면 되죠. 텐션 무게추. 그래서 과연 얘를 써서 지능 카드를 뽑아서 텐션 오르는 데를 배울 정도로 사기 카드인가 라고 봤을 때는 그거는 또 아니다. 얘한테 한 120만원의 풀돌이 가능하다고 했을 때 탄호이저를 성능픽으로 봐야 되냐고 봤을 때는 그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다. 아무리 텐션 오르는 데를 준다고 하더라도 무효율이 좀 있긴 한 속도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좀 비추천 드려요. 가지고 있는 스킬도 좀 뒤처지기 방지 하나, 뭐 코너 회복 이런 거 있고요. 연속 이벤트를 보시면은 첫 번째로 성공 시 스킬 포인트 pace up, 실패 시에 스킬 포인트 15, 두 번째 연속 이벤트에서 성공했을 때 스킬 포인트랑 선입긴장, 실패 시 스킬 포인트, 연속 이벤트에서 대성공 시, 성공 시, 실패 시가 다 있는데요. 다 텐션 오르는 대로 줍니다. 대성공 시는 스피드, 스테, 파워, 근성이 7이 증가를 하는데 실패 시엔 체력이 증가하네. 스킬 포인트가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 50 정도 증가하네요. 성공을 한다면. 실패 시에는 30 증가를 하고. 다만 마치카네 탄호이저의 뭐 팩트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지능 카드가 없으신 뉴비분이 만약에 단법으로 얘를 5장을 먹었다. 그러면 엄청 좋은 카드입니다. 진짜 엄청 좋은 카드예요. 이건 팩트예요. <laughs> 그냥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말달 서포트 카드 다 말씀을 드려봤고요. 아, 그리고 이벤트 하나 열릴 거거든요. 젠노롭로이였나? 단법으로 5장이면은 뭔들 안 좋아요. 아, 근데 그 에콘도르파사 근성 카드는 단법으로 5장이 나와도 쓰기 애매해요. 그 단점이 존재해요. 근성 카드를 넣는다? 에콘도르파사를? 아, 그거는 차라리 SR 어드메베가 넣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이벤트로 젠노롭로이가 나오는데요. 얘가 좀 좋다는 평이 좀 있긴 하는데 나중에 나올 얘가 또 더 좋다는, 비와 하야데가 더 좋다는 젠노롭로이 베프거든요. 특기율 35, 우정 30, 트레이닝 10, 스태미나 보너스 1, 힌트 발생률 3, 힌트 발생 40, 초기 인연 20, 초기 스탯 30, 레보가 좀 낮고요. 펜스 보너스 10, 초기 근성이 30 증가를 합니다. 다만 단점이 있는데 천리안을 줍니다. 그래서 쓸모가 없어요. 성장 수치도 그렇게 스태미나를 위해서 넣기에는 좀 아쉬운 이제 그런 카드고, 나중에 비와 하야이데 배포 카드가 나오는데 얘는 장거리 회복기인 VIP 프리패스를 줘요. 그래서 제노론 로이보다 얘가 평가가 더 좋더라고요. 스킬도 괜찮고. VIP 프리패스가 뭐냐면은 장거리 직선 스킬이었나? 아, 맞다. 장거리 직선 스킬로 나중에 그랜드 라이브 때 스태미나가 부족하신 분들 있죠. 선행을 키우시는데 스태미나 부족하신 분들, 그분들이 VIP free pass 배우려고 들고 갑니다. 한마디로 무소과금 카드라고 보시면 되죠. 나중에 배포 돌아올 때 그때 한번 이벤트 돌아올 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단 맞춰봤고요.